대표님에게 이제 터닝 포인트, 그렇게 이제 힘든 삶을 살면서 어느 순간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뭐 어떤 사람한테는 그게 책일 수도 있고 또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경험일 수도 있겠는데 대표님한테 그 터닝 포인트가 무엇이었나요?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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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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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는 이천구 년도에요. 이천구 년도에 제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다시 새롭게 도전을 하면서 그때 터닝이 됐는데, 제가 지금 그 책이 기억이 안 납니다. 근데 어떤 책을 보다가 보험 영업사원의 얘기가 거기 있었어요. 근데 이 사람이 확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해놨냐면, 어, 자기가 보험 영업을 하는데 그 한 하루에 오십 개 정도 콜을 돌리니까 하나의 고객사가 생겼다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고객사를 통해서 오십만 원을 벌게 됐다는 거예요. 그럼 따지고 보면 한 콜이 만 원을 벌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확률에 대한 얘기를 했었을 때 제가 그 책을 보고, 아, 그래, 바로 이거다. 이게 바로 확률이다. 그래서 제가 그때 두 가지 목표를 세웠어요. 나는 하루에 이십 군데를 무조건 방문, 신규로 방문한다는 것과 어, 토요일, 일요일 빼고 단 하루도 쉬지 않는다는 것. 이 두 가지 원칙을 가지고 제가 이제 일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. 어, 그 이천구 년도 그 일 년이 저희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습니다. 그걸 제가 일 년을 딱 하고 났었을 때, 어, 저는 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됐고, 어, 그 뒤에는 여러 가지, 어, 백팔십 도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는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어, 그때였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때 제가 만약에 그 책을 보지 않았고 그때 확률에 대한 내용을 제 가슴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었다면, 어, 글쎄요, 제가 책을 쓸 수 있는 위인도 되지 않고, 어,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는 사람도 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
하루 이십 분 되면은 그냥 무조건 이렇게 들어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이걸 이제, 어, 그냥 우리는 이제, 어, 돌발적인 방문에서 우리는 돌방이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주로 강남 쪽 영업을 엄청 많이 했었는데, 뭐 양재, 매봉, 서초, 방배, 역삼, 삼성, 논현, 제가 이쪽을 거의 안 간 데가 많이 없을 정도로 수없이 많은 건물들을 제가 돌발, 그러니까 돌방을 해서 하루에 이십 군데씩 매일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영하 십 도에서도 나가고 영상 삼십 도에서도 나가고, 그거를 제가 일 년을 했습니다.
요즘도 그렇게 하시나요?
아, 지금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